그 얼마 전에 미국 나사에서 그 소행, 소행성의 로켓을 쏘아가지고 맞추는 그런 실험에 성공했다 발표가 났습니다. 소행성이 지구에 충돌하면 이 지구 종말이 올 수 있잖아요. 그것을 대비해서 실험을 했는데 그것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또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을 터인데 종말을 대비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말의 위기는 외계에만 있지 않죠. 최근 러시아는 핵전쟁도 불사할 수 있다 으름장을 내놓고 있고, 전문가들 중에는 실제로 그렇게 행할 수 있다 예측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 폭력성이 해결되지 않는 한 아무리 많은 부가 쌓이고 기술이 발전할지라도 종말의 위기에서 항상 벗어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불안정하고 불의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살기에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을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는가 물어왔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를 언제 세울 겁니까? 그 힘없는 죄인들, 병자들 데리고 몇 사람 고쳤다고 그렇게 의기양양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언제 세울 건가요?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저들에 대해서 가깝다, 가깝지 않다 이렇게 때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부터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강력한 나라죠. 강력한 군사력과 이제 경제력을 바탕으로 한 강대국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런 나라로 세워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우리가 하나님 믿기 잘했다 이렇게 하나님 백성으로서 자부심을 갖게 될 것이고, 주변 나라들은 와, 정말 하나님 믿으면 저렇게 잘 되는구나 부러워하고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리새인들이 기대했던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는 바리새인들만의 기대는 아니죠. 많은 신자들이 그와 같이 하나님 나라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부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경쟁에서 승리했어요. 질병에서 나음받았어요. 그렇게 눈에 보여지는 하나님 나라 얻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본문에는 보라 이 감탄사가 들어있습니다. 즉 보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말씀은 정확한 의미는 너희 가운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죄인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돈만 알던 세리가 주와 복음 역사에 무익하게 헌신하는 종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세상 눈치 보고 두려움 많던 그 베드로가 담대히 주와 복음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종, 믿음의 용사로 변화됩니다. 이것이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죠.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근본 속성은, 핵심 요소는 회개와 성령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들에게 회개를 통해서 죄사함이 주어지고 성령께서 임재하십니다. 그를 통해서 그들의 삶 가운데 계속된 변화의 역사, 성령의 열매가 맺혀져 가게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를 이루고 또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서 생명을 구하고 자비와 희생을 배워가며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확장해 나갑니다. 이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불의, 악의 세력으로부터 끊임없이 도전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완전하면서도 또 불완전합니다. 성령의 열매 어느 순간에 맺힌 것 같았는데 또 한순간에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속성이나 세상의 악한 문화로부터 도전을 받아서 정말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맺어가고 이렇게 완전하면서도 불완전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고 우리 몸이 그 나라에 맞게 강하고 신령하게 변화되는 그날, 즉 미래의 하나님 나라가 도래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해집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에 걸쳐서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미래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제자들은 인자는 하루를 보고자도 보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살아생전에 예수님의 시대, 기독교가 모든 것 위에 우뚝 서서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날을 보기 원했습니다. 환난과 박해가 심해질수록 아마 그런 기대는 점점 커졌을 것입니다. 제발 하루만이라도 그런 날을 보고 갔으면 좋겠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루도 보지 못할 것이다. 일생 고생만 하다가 떠날 것이다. 아주 잔인하게 그들의 희망을 딱 잘라버리셨습니다. 돌려서 말씀하실 수도 있잖아요. 너희가 그런 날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일말의 가능성을 줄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노골적으로 그들의 마음의 기대를 꺾어버리신 것입니까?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마음을 잘라내지 않으면 미혹하는 소리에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힘든 상황을 만나게 되면 뭔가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싶은 그런 유혹에 빠져듭니다. 보라, 그리스도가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외치는 소리의 유혹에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가면 인생 문제 해결받고 저기에 가면 마음고생하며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타고 미혹이 파고들게 됩니다. 처음부터 그런 마음을 잘라내야 됩니다. 모순되고 불의한 세상에서 늘 사는 동안 고난받을 것을 각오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같이, 그 번개가 비친같이 누구나 볼 수 있는 우주적인 사건입니다. 즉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여서 완전하게 새롭게 시작되는 세계입니다. 물론 지금 말씀하신 예수님은 아직 십자가 죽음조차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날은 십자가 죽음, 부활, 승천의 과정을 거치고 만민에게 복음이 다 전파된 후에, 그 오랜 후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일까? 인류 역사의 마지막의 날이죠. 그때가 언제일까? 그때는 노아의 때처럼 갑작스레 찾아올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다, 그렇게 전부로 알고 살다가 홍수가 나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노아의 홍수는요, 갑작스럽게 찾아온 것이 아니죠. 백이십 년 동안 끊임없이 그 노아의 방주의 건설하는 모습을 통해서 예고되었습니다. 산 위에 커다란 방주가 지어질 때 사람들 그거 다 보고 있잖아요. 아니, 저 노아 아저씨 왜 방주를 짓고 있대? 아, 홍수가 나와서 다 쓸어버린대. 아, 그래? 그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한 메시지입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 갔다고 했습니다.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 그 자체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지요. 다만 그럼에도 그 강력한 메시지가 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것을 인생의 전부로 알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심판? 삶의 의미나 가치? 구원? 아, 그런 보이지 않는 것 관심 없어. 그냥 재밌게 살다 가면 되는 거지. 그런 분위기, 그런 가치관이 그 노아 시대 그 세상을 지배했다는 것입니다. 롯의 때도 그러합니다. 그때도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을 지었다고 했습니다.
롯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천사의 경고를 전했습니까? 그런데 창세기를 보면 사위들은 그것을 농담으로 들었습니다. 롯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사위 자체들에게도 문제가 있죠. 롯이 살아가는 그 소돔과 고모라는 나그네를 약탈하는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위들은 그런 도시에 살면서도 심판과 멸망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은 것입니다. 롯이 살아가는 그 시대, 양심이 죽어버린 시대, 영혼이 죽어버린 시대였습니다. 그러다가 롯이 소돔에서 나가는 날에 하늘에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서 그들을 멸망시켰습니다. 인자가 나타나던 날에도 이러할 것입니다. 지독한 영적 무관심이 세상을 휩쓸 것입니다. 팬데믹이 오고 기후 이상이 닥쳐오고 전쟁이 나고 지구적인 재앙이 막 몰려올지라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것입니다. 심판을 이야기하더라도 농담으로 여기게 될 것이고 그저 재미있는 것, 폼나게 사는 것을 전부로 알고 그걸 향해서 막 달려갈 것입니다. 그런 모습이 될 때 세상이 정말 그렇게 되어간다면 우리 믿는 자들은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음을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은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열심히 살아야 되지만 그렇다고 세상에 발목을 잡히면 안 됩니다. 삼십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집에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요. 주님의 뜻이면 언제든지 내려놓을 수 있는 자유함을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심판의 날이 눈앞에 다가왔는데도 돈사랑, 쾌락사랑에 발목을 잡혀 있으면 누가 도와줄지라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십시오. 그녀는 롯을 남편으로 두고 천사의 특별 에스코트까지 받아서 소돔성을 탈출했는데도 결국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녀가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뒤돌아본 것입니까? 호기심 때문이 아닙니다. 또 평소 집안일을 도와주지 않는 남편에 대한 반발심 때문도 아닙니다.
소돔에 남겨둔 돈, 소돔에서의 즐거운 기억 때문일 것입니다. 만약에 폭력과 음란으로 가득한 소돔성을 끔찍하게 생각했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의식하며 살았다면 그녀는 조금의 미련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렸을 것입니다. 소돔 사람들처럼 살고 싶고 소돔 사람으로 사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녀는 돌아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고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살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자기 목숨을 보존한다는 것은 세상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것. 그래서 조금도 손해보지 않고 조금도 수고하고 싶지 않는 삶의 자세를 말합니다. 주와 복음을 위해서 손해보지 않고 아픔도 겪지 않고 살고자 할수록 그 사람은 점점 영적으로 죽게 됩니다. 반면에 경건하게 살고자 손해보고 생명을 구원하고자 수고하는 그 길을 용기 있게 걸어가는 사람은 신기하게도 그 스피릿이 살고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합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날에 한 방에 두 남자가 누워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합니다. 같은 방에 누워있으니 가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믿음 좋은 사람과 함께 산다는 것 그 자체가 보호막이 될 수 없음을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과 동고동락할지라도 원 플러스 원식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습니다. 같은 반 친구이거나 직장 동료일 관계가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한 여자는 데려감을 당하고 한 여자는 버려둠을 당합니다. 가까운 사이, 같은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덩달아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인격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구원받고 그날에 최후의 승자로 서게 됩니다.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 제자들의 충격을 받고 예수님에게 묻습니까? 주여, 어디 오니까? 즉 어디에서 이런 심판이 일어나겠느냐? 장소를 물은 것입니다. 이를 보면 현재 제자들은 종말을 어느 지역에 대한 특별한 재앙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들은 전 지구적인 종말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주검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당시 팔레스틴에서는 하늘에 독수리가 쫙 뜨면은요, 그 아래에 있는 짐승들은 죽었다. 독수리가 탁 뜨면은 그 밑에 있는 노리는 짐승은 죽음을 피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 나타나면 세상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날이 우리에게 재앙의 날이 아닌 영광의 날이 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 그날이 오기까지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 수 있습니까? 세상은 믿음으로 살기에 만만치 않은 곳입니다. 현재 제자들은 적대적인 세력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목숨을 빼앗길 정도로 박해받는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제자들이 돈 많은 부자도 아니고 권력자의 아들도 아닙니다. 교인은 힘없는 과부처럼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억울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지 않는 이유만으로, 예수님만이 구원자라는 고백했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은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런 사회적 분위기에서 그들이 얼마나 가슴 졸이며 살게 되었을까요? 아, 이번 달은 어떻게 견뎠지만 다음 달도 견딜 수 있을까? 올해는 어떻게 견디었지만 내년은 버틸 수 있을까? 불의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그들에게 무모하게 다가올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세상을 이기는 비결은 항상 기도, 낭망치 않는 믿음입니다. 십팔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죠. 믿음도 없고 인간성도 없고 돈만 밝히는, 그래서 유전무죄, 무전유죄 판결하는 그런 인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돈도 없고 인맥도 없고 억울한 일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과부가 억울함을 풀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재판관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재판관은 과부의 애타는 간청에 콧방귀만 날릴 뿐이었습니다. 돈을 바리바리 싸들고 온 것도 아니고 인맥 있는 변호사를 고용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재판관은 심한 말로 그녀를 쫓아내었을 것입니다. 별 거지 같은 것이 와서 재수 없이 달라붙고 있어. 꺼져! 그렇게 냉정하게 쫓아내었을 것입니다. 재판관은 그리하고서도 조금의 양심의 가책조차 느끼지 않았습니다. 불의한 재판관과 힘없는 과부의 비유는 불의한 세상과 힘없는 신자들을 상징합니다. 세상은 믿음으로 살기에는 불리한, 마치 기울어진 운동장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땅끝까지 전파된다고 말씀하셨는데 현실에서는 박해를 받고 죽임을 당하는 끔찍한 결과를 만났습니다. 예수님도 죽고 제자들도 결국 박해받아 순교를 죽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 안에 사람을 살리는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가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런데도 세상은 그것을 덮어버렸고 제자들을 공공의 적으로 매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는데 세상으로부터 찬밥 대우받고 소멸되어 버린다면 이 얼마나 안타깝고 억울한 일입니까? 오래전 그때 그 시절과 비교해서 오늘날 세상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기독교 국가도 있고 세계 최대의 신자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속성을 생각해 보면 여전히 믿음으로 살기에는 합당치 않는 곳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성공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어요. 그렇게 고백하는 스토리를 만들고 싶은데 불의한 세상은 그것을 허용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순수한 사람일수록 의롭고 진실하게 살고자 할수록 이용당하고 상처받고 고통을 떠안는 경우가 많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열심과 업무 능력만으로 평가받으면 좋겠는데 막 다른 요소들이 치고 들어오더랍니다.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많이 변화되기는 했지만 아직도 출근하는 문화, 인맥과 접대를 잘해야 점수를 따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세상은 물질 중심의 문화고 음란 문화로 가득합니다. 순수한 사람은 바보가 되고 돈, 쾌락에 익숙한 사람이 대우를 받습니다. 복음 역사도 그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악해질수록 세상에 절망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마땅한데 사람들은 세상을 따라서 더더욱 계산적이 되고 더더욱 사나워집니다. 그로 인해서 진심을 드린 목자들이 상처를 많이 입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복음의 일꾼으로 파송하시면서 마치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뽑는 것 같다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갈수록 불의해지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찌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살기를 포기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세상을 등지, 등지고 산속으로 들어가서 수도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인가? 과부는 어떻게 해법을 찾았습니까? 우리 믿는 자들이 어디에서 해법을 찾아야 됩니까? 과부는 자주 재판관을 찾아가 호소했습니다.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과부는 외치고 외치고 또 외쳤습니다. 재판관이 있는 사무실에 찾아가서 막 외쳤습니다. 당연히 수위가 쫓아와서 그녀를 개 끌듯이 끌고 나갔을 것입니다. 이에 과부는 재판관 아파트를 찾아가서 또 일 인 피켓을 들고 막 간청했습니다.
재판관이 아파트 뒷문으로 몰래 출근하자 이제는 재판관이 좋아하는 음식점에 찾아가서 호소했습니다. 휴일에는 골프장까지 찾아가서 애원했습니다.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제발 풀어주시옵소서. 언제부터인가 재판관의 꿈속에서까지 찾아왔습니다. 나의 원한을 제발 풀어주소서. 머리를 막 풀어제치고 그런 모습으로 간청했습니다. 결국 재판관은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고자 결심합니다. 과부가 불쌍해서가 아니죠. 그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도 무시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다만 과부에게 시달리고 싶지 않아서 자신을 위해서 들어주는 것이었습니다. 낙심하지 않는 과부의 끈질김이 불의한 재판관을 움직였습니다. 육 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관이 말하는 것을 들으라. 불의한 재판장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아무리 불의한 재판관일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간청하면 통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아무리 불의한 세상이라도 끈질기게 기도하면 통한다는 메시지가 됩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자들의 밤낮 부르짖는 원한을 풀어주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항상은 어느 만큼을 항상으로 생각해야 됩니까? 어떤 사람은 이 항상은 매일이다. 매일 기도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에이, 매일이 뭔 항상이야. 하루에 세 번 정도는 해야 항상이지. 저는 다 맞다고 생각하지만요. 어려움이 닥쳐올지라도 낙심이 다가올지라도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이 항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 세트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는 것은 정말 기도해야 될 때, 그때가 언제입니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포기하고 싶을 때, 그때 기도하는 사람이 항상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항상 기도하는 것은 곧 성령의 음성에 귀를 열어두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두려움과 염려를 심는데 성령께서는 때마다 평안과 은혜의 음성을 공급해 주십니다. 세상은 의심과 상처로 병들게 만드는데 성령께서는 끊임없이 치유와 용기의 말씀을 공급해 주십니다. 세상은 모든 것을 혼돈스럽게 만들고 복잡하게 하는데 성령은 영적 통찰력을 공급하사 본질을 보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약속했습니다. 약속대로 오신 성령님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깨우쳐 주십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의 경험과 계산을 뛰어넘어 일하시며 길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사실 믿는 자라면 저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셨다는 그 기도의 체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생 잊혀지지 않을 만큼의 감격적인 기도의 체험도 있겠고, 그런 체험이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소소한 감동을 주는 그런 기도의 체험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도 쉽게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이미 체험한 기도보다도 아직 해결되지 않는 현재의 문제에 집중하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현실 문제를 들이대면서 낙심하도록 도전해 옵니다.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저는 반드시 응답받고야 말겠다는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갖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중에 하나가 올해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욱 줄기차게 기도해야 되는데 아직 응답받지 않는 한 가지로 인해서 낙심에 빠져들 때가 있었습니다. 날마다 기도할수록 낙심이 더더욱 찾아왔습니다. 항상 기도는 이전의 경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낙심하지 않는 믿음 속에서 감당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와 낙심은 한 세트입니다. 항상 기도하는 자에게 낙심이 찾아오고 낙심하지 않아야 항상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기도의 싸움을 감당하려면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무너진 것은 기도의 체험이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불과 구름 기둥으로, 만나로, 그리고 목자 모세를 통해서 끊임없이 그들에게 응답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문제를 만날 때마다 인내하지 못하고 쉽게 낙심에 빠졌습니다. 고기가 없다고 낙심하고 물이 없다고 낙심하고 가나안 철병거로 인해서 낙심했습니다. 낙심에 빠지니까 말씀이 들려오지 않고 순종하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지 못함으로 그 믿음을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광야에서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인내한 이 세대들에게 가나안의 축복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 육 절은 말씀합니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낙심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는 자에게 그 당신의 능력의 손길을 드러내십니다. 그런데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려니냐.
팔 절 말씀의 앞에 부분은 굉장히 은혜롭죠. 속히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저도 메시지가 여기에서 딱 끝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불길하게도 그러나로 그 다음 말씀이 연결됩니다. 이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다, 그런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다 믿음을 심어놓고 나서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몇이나 볼 수 있을까? 그런 문제의식을 던지셨습니다. 왜 이렇게 불길한 뉘앙스를 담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쉽지 않으니까 아무나 믿음으로 살겠다 나서지 마라, 그런 의미겠습니까? 예수님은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얼마나 간절히 찾으시는가, 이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을 가진 자들을 정말 귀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세상에서 정말 믿음을 가진 자들을 보고 싶은데 과연 그 믿음에 있는 자들이 몇이나 될까? 예수님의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말세지말이 되어갈수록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 점점 사라질 것입니다. 이기적인 세상을 쫓아서 믿음의 길이 아닌 자기만을 위한 길을 갈 것입니다. 육신적인 세상을 쫓아서 믿음의 길이 아닌 안일의 길, 소시민의 길을 갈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정말 믿음을 지키고 있다면, 그러므로 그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진주같이 정말 빛나는 사람이고 세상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믿음의 사람을 보기 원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며 낙심하지 않음으로써 주님 보시기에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